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절묘하고 오묘한 그런 맥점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하변 쪽에 흑돌 5점이 아주 고립되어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인데요. 딱 보면은 어딘가 도망칠 곳도 없고 그렇다고 궁도를 좀 넓혀가지고 살기에도 다소 협소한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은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극복하고 흑돌들을 살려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감각이 있지만 일단 이쪽 오른쪽을 막아가는 것, 자, 한번 떠올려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은 백이 바깥쪽에서 이렇게 궁도를 줄여오겠죠. 이쪽에 단점이 있긴 하지만 흑이 여기를 지금 당장 두면은 백이 연결을 했을 때 이 한 점에 대해서 뭐 특별히 타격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진출을 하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백이 바깥쪽을 이렇게 막더라도 몇 발짝 못 나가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안에서는 지금 궁도 자체가 도저히 나올 수가 없는, 사는 모양이 안 나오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흑이 일단 이것을 읽고 나면은 여기에서 뭔가를 좀 해봐야 되는구나 라고 느낌이 좀 오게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으로 떠올릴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이런 쪽을 찝어가지고 아무래도 좀 넓혀가는 거겠죠. 일단 3선에서 돌이 5개가 됐기 때문에 백이 연결을 했을 때 뭔가 좀 실낱 같은 희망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이 눈의 가시거리가 요 입구 짜와져 있는 돌이 정말 눈의 가시거리가 됩니다. 궁도를 이쪽에서 한껏 넓히게 되면 이 돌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깥쪽을 쉽게 밀고 오고, 흑이 막을 때 다시 궁도를 이렇게 줄여주고 요 최후의 치중 한 방으로 인해 가지고 흑이 살아날 수 없는 그런 궁도가 됩니다. 여기를 밀고 나간다고 한들 그다지 도움이 될 것처럼 보이진 않죠. 자, 그리고 여기를 붙여도 맞고 이쪽은 끊어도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고 잡을 수도 있고 도저히 결함이 있을 것 같지 않은 그런 백돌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조금 안 되는데 요 변화까지 생각을 하고 그래도 여기에서 패라도 좀 읽어낼 수 있다면 정말 엄청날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패라도 낼 수가 있을까요? 이쪽을 젖히고 이런 식으로 뭔가 좀 호구 형태를 쳐볼까요? 자, 근데 이것도 뭐 백이 이쪽을 응수를 해줄 필요가 없는 것이 계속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간 다음에 치중 한 방만 가게 되면은 그대로 잡히는 궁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요럴 때 이제 버텨가는 묘수 중에 하나가 바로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됩니다. 자, 쉽게 안 떠오르는 그런 착상이죠. 왜냐하면 저희 머릿속에는 항상 일선 젖힘은 이렇게 끊고 어느 쪽을 단수를 치게 되면 흑돌이 바로 잡힌다라는 일반적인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그런 정보를 깨부술 수 있어야지 알을 깨고 고수로 올라가는 그런 지름길이 되겠습니다. 자, 흑이 일선으로 단수 쳐서 버티는 수가 있어요. 당연히 따면은 흑도 팻감을 쓰고 다시 따내는 그런 진행이 되겠고요. 백이 한 번 더 기어 나오면 그대로 패를 하게 됩니다. 자, 이 패는 계속해서 백이 지금 흑이 버틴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만약에 백이 이쪽을 이렇게 차단을 해가면 이제는 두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여기로 계속해서 버텨서 이 패를 이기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만약에 흑이 이 패를 이긴다면 당연히 지금 삶이 확보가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백이 여기에서 이쪽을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 여전히 흑이 두 점을 제압해서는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성립이 되질 않고요. 흑이 여기를 연결을 하고 다시 이 패를 진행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도 그냥 잡히는 것보다는 패라는 성과를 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좀 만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소 조금 아쉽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백의 입장에서도 패를 하는 방법이 여기를 끊는 것보다는 일반적으로는 그냥 먼저 나간 다음에, 자, 흑이 패를 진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계속해서 이 돌을 살리면 안 돼요. 이쪽을 넓혀서 백이 여기를 끊었을 때 이렇게 패를 진행을 하거나, 그리고 여기서 좀 어려운 응수가 백이 이쪽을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한 점을 살리겠다는 뜻은 아니죠. 끊는 순간 석점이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지금 바로 여기를 이렇게 이어가는 수거든요. 자, 하지만 이렇게 이어갈 준비가 아직은 되질 않았습니다. 요때 요 사활만 해도 굉장히 좀 난해한 그런 모습인데, 자, 어떨까요? 만만치가 않습니다. 궁도를 이렇게 줄여준다면, 자, 그래도 요 가운데를 두는 수가 좋아서 백이 치중을 두 번을 날아가고 이렇게 연결을 해도 흑이 빅으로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삼궁이 아니죠. 그래서 백이 좀 다른 급소를 날려봐야 되는데요. 자, 바로 급소 자리는 이렇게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치중을 가야 돼요. 이게 지금 정말 기막힌 수순입니다. 왜냐하면 흑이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서는 한껏 넓혀가는 건데, 자, 보이시나요? 이 사활 만만치 않거든요. 백이 여기를 입구자 가는 것이 일감으로 보이지만 이렇게 되면은 실패가 됩니다. 13번이 좋아서 백이 어느 쪽을 잇고 하더라도 빅을 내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이런 상황에서는 요 입구자를 한 번 더 물어봐서 흑이 막으면 그때 이렇게 여기를 입구자를 가게 되면은 이거는 나중에 오궁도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흑이 13번을 차단을 안 하고 이쪽을 두면은 이것은 그대로 연결을 시켜서 지금 흑돌이 여전히 잡히게 되는 거죠. 아마 요 모양에서 요 치중 대신에 이렇게 젖혀가지고 여길 치중 가겠다, 이렇게 수읽기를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이것은 아쉽게도 흑이 이쪽을 두고 백이 여길 치중을 갔을 때 궁도상으로 잡힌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뒤로 이었을 때 결과적으로 나중에 어딘가에서 백이 이쪽을 단수치게 되면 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건 3궁의 형태가 되거든요. 하지만 이제 흑이 15번으로 요걸 한번 따내주는 진행을 하게 되면 이쪽에 이제 진출하는 맛이 좀 고약하게 됩니다. 물론 요게 지금 친구가 하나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기를 뛰어가지고 잡으러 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진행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일단 이거는 이렇게 딱 되고 여기까지 끊어가면서 굉장히 맛이 고약한 진행이 됩니다. 이쪽에 복잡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굳이 백의 입장에서는 이런 지금 위험한 것을 줄 필요가 없겠죠. 만약에 그냥 막아준다면 이것은 이렇게 이어서 지금 흑이 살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모양을 잡으러 갈 때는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흑이 뭐가 문제였을까요? 바로 패를 버틸 때는 9번으로 이렇게 호구 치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쳐서 이거를 계속 버티는 거죠. 그러다가 백이 패감이 없을 때 이 자리를 띄어서 그냥 살려주는 진행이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앞전으로 돌아가서 이것을 그냥 막는 것은 어떻게 될까요? 자, 그냥 막는 것도 고려해 봄직하죠. 왜냐하면 여길 이으면 그대로 이 한 점을 이렇게 따내는 진행을 하게 되면은 돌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잡히죠. 이럴 때도 방심하고 나서 조금 잘못 두게 되면은 흑돌이 살아나게 되거든요. 따지 않고 이쪽을 두는 것도 일감인데 궁도가 좁아 보이죠. 그런데 이 젖혀져 있는 효과로 인해서 이제는 잇고 나서 이렇게 호구 쳐가지고 절묘하게 살릴 수 있는 변화가 나오게 됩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결론은 여기를 다시 호구를 쳐야 돼요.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 제일 좋은 수는 말이죠. 이쪽을 그냥 막는 수가 제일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는 여기를 막을 수 없죠. 그래서 흑은 그냥 여기를 호구 쳐야 되는데 이 패는 좀 다릅니다. 예를 들면은 백이 손을 뺀다고 하더라도 흑이 한 번을 더 둬도 그때에서부터 다시 단패가 됩니다. 절묘하죠. 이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흑이 이쪽을 이어갈 수도 없는 것이 백이 단수 한번 그냥 쳐놓고 여기를 이어가면 이 궁도 자체가 지금 잡히는 궁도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흑이 이쪽을 두게 되면은 여기를 그냥 따내서 여전히 지금 이 패를 진행할 수가 있어요. 굳이 지금 요 8번이 여기에 이어져 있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단패를 내주는 것이 아니라 단패를 하다가 패감이 없으면은 큰 자리 한번 더 가고 흑이 두면 그때부터 단패가 진행이 됩니다. 엄청난 차이를 보이게 되죠. 자, 그래도 이게 좀 가장 유력해 보이는 그런 수였는데 아쉽게도 잘 안 됩니다. 자, 그럼 정답이 어딜까요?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어 보이지 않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이렇게 젖히고 나서 있자니 뭔가 아무것도 안 되고요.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뭔가 좀 맥점이 보입니다. 바로 여기를 찝어가지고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보이는데 백이 잡아주면은 이렇게 쳐서, 자, 이거는 이제 다 궁도 이 모양 자체가 연결이 됩니다. 이쪽을 끊어도 특별한 수가 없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끊었을 때 백이 먹는 것을 보류를 하고 먼저 이쪽을 끊어옵니다. 왜냐면 흑이 여기 어딘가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때 단수를 치거나 그냥 이렇게 쉽게 늘기만 하더라도 백이 자체로 삶의 확보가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삼궁 만들면 반대쪽으로 한 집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 이게 지금 두 집이 났다는 얘기는 이 흑돌은 그냥 자연사가 된다는 얘기예요. 네, 살 수 있는 궁도가 나오지가 않죠. 자, 이래가지고 좀 될 듯 말 듯 하면서 안 되는데요. 여기를 입구자를 가면 어떨까요? 자, 이것도 좀 유혹하는 그런 손짓이 있네요. 여기를 뒀을 때 여전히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렇게 치면은 지금 되는 그런 형태가 또 나오게 됩니다. 자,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백이 이거를 너무 타이트하게 응수를 할 필요가 없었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한 발 물러서서 받게 되면은 아까 같은 그런 급소의 모양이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결국은 흑이 이쪽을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아까 보셨던 것처럼 뭔가 바깥에서 이렇게 조이는 수, 지금 급소 자리가 이 자리가 되겠죠. 요럴 때 은근히 잡기가 좀 어렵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이 치중을 기다려서, 자, 이 모양은 또 절묘하게 빅이 아닙니다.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사는 모양이 잘 안 나옵니다. 이거를 먼저 찝어주면은 이제는 여기를 바깥을 젖혀가지고 이렇게 치중 가면은 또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정답은요, 수순의 묘가 바로 숨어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바로 여기를 먼저 끊어줘야 됩니다. 이유가 뭘까요?
왜냐면 이런 곳을 뒀을 때 굳이 악수를 뭔가 돌을 보태주는 수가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흑은 그냥 차분하게 여기를 살립니다. 자, 그럼 이제 수상전이 불가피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인데요. 백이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집을 넓히는 형태가 되면은 이제 흑은 요 가운데 자리를 이렇게 치중 가면은 백이 수를 최대한 늘리더라도 젖히고 나서 이렇게 하면은 흑이 수상전이 빠른 수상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수 차이가 좀 나죠. 그래서 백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수상전을 하게 되면 여전히 그냥 막아줍니다. 결론적으로 수상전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이런 곳을 둬야 되는데요. 그냥 이것도 역시 바깥쪽으로 메꿔주고 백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더라도 수 차이가 여전히 좀 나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백은 이제 끊었을 때 여기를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푸른 것처럼 보이지만 조심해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이쪽을 끊어준다면 여기를 젖히면은 이렇게 늘어서 느는 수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반대쪽을 젖히면은 이쪽을 늘어서 여전히 지금 살려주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3번으로는 정확한 콤비네이션 이쪽을 먼저 젖히고 물어보는 거죠. 여길 이으면은 이렇게 넘어가고요. 백이 이쪽을 막을 수밖에 없는데, 자, 이제는 여기를 끊어서 연결하면은 이렇게 쳐서 다시 연결할 수가 있죠. 이렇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경우에 따라서는 이쪽으로 살릴 수도 있겠죠. 다만 여기에서 맛을 깨끗하게 확인하는 습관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걸 뒀을 때 혹시 이걸 끊으면 이쪽을 때려가지고 뭔가 좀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것은 이제 이쪽을 여기에 패가 일단 있고요. 따내고 나서 이렇게 두면은 이 패를 종료를 하게 되면은 그대로 늘고 나서 뭐 패의 건덕지를 이렇게 없애면서 수상전을 천천히 진행을 하더라도 백이 이런 책략을 좀 써볼 수가 있는데요. 자, 흑은 그냥 바깥에부터 이렇게 천천히 메꾸고 들어가도 여전히 수 차이가 좀 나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백이 패를 진행하기 위해서 결국은 이제 흑이 젖혔을 때 뭔가 좀 촉촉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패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패죠. 이걸 이어주면은 그 다음에 먹여쳐서 이렇게 촉촉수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 중요한 것은 이제 흑이 사는 요령은 여길 따내고 백이 따내면 양패로 결국 살아간다는 얘기입니다. 이쪽을 따내서 이렇게. 백의 입장에선 굉장히 까다로운 버팀이 맞는데요. 자, 흑에게도 돌파를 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는 거죠. 자, 이 변화를 은근히 좀 이렇게 잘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있는데 사실 굉장히 중요한 변화입니다. 이거 외적으로 다른 것은 잘 안 되죠. 여길 두면 이렇게 끊어서.
자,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배울 점은요. 이렇게 수순이 만약에 틀려버리면 이 악수교환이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백한테 삶을 주게 확보를 내주게 되기 때문에 흑돌이 자연사가 됩니다. 그래서 악수를 교환하지 않고 정확한 수순을 밟아야만 수가 진행된다는 것을 가장 크게 느낄 수 있었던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보기보다는 좀 맥점 콤비네이션이 좀 화려하기도 하고 실전에 잘 안 보일 법한 그런 절묘한 맥점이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도 바둑판을 멋지게 그리고 즐겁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